오늘 할 주제는 대인 및 사회기능입니다. 나와 다른 사람의 관계를 마인드맵으로 표현해 볼 건데요. 예시를 보면은 가운데에다가 내 이름을 적고 가지를 그려서 나의 대인관계를 그려볼 거예요. 이쪽은 일단 가족이랑 친구를 적어봤는데요. 내가 적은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그 사람에 대한 감정과 어울리는 색을 골라서 색칠을 해서 이 선을 그려주면 돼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가족이랑은 따뜻한 사랑이 생각난다 하면 빨간색이나 핑크색 또는 주황색으로 그려주면 되고, 그리고 친구는 즐거움이 생각난다 아니면 활동적인 움직임이 생각난다면 파란색이나 초록색 또는 노란색으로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관계의 좋음에 따라서 선을 두껍게 그려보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친구 중에 홍길동이란 친구와 꽃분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홍길동이란 친구가 더 친하다면 그 친구의 가지는 더 두껍게 그려주시고 조금 덜 친한 친구가 있으면 가지를 얇게 그려주면 돼요. 완성된 마인드맵을 보고 원만한 대인관계를 위해서 가져야 할 태도를 적어볼 건데요. 내가 꽃분이라는 친구가 조금 덜 친하니까 이 친구랑 더 친해지기 위해서는 어떤 태도가 필요한지 생각을 해보고 그 가지에다가 필요한 태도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아래쪽에 나의 마인드맵을 한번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월 팔일 두 번째 시간 의사소통 수업입니다. 오늘은 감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사진에 맞는 감정을 아래 예시에서 골라서 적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여자분은 굉장히 웃고 있고 몸을 들썩거리면서 신나 보이죠? 이 여자분한테 어울리는 감정은 맞습니다. 즐거운인 것 같아요. 그러면 즐거운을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옆에 이 남자분은 무언가를 보면서 손으로 막고 있어요. 그리고 표정은 굉장히 아 하면서 소리를 지르는 것 같죠? 뭔가 무서운 거를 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남자한테 어울리는 감정은 두려움이겠죠. 두려움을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여자분은 소파에 앉아서 여유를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여자분한테 지금 어울리는 감정은 평화로움이죠.
그 옆에 남자분은 창밖을 보고 있는데 뭔가 쓸쓸해 보이죠? 그래서 이 남자분한테 어울리는 감정은 쓸쓸함, 외로움, 그래서 슬픔을 적어보겠습니다. 어, 이 두 연인 사이 지금 뽀뽀를 하면서 굉장히 사랑이 느껴지는 사진 아닌가요? 여기에 어울리는 감정은 사랑이겠네요. 그리고 어, 이 여자분 귀에서 김이 날 정도로 화가 나 있어요. 이 여자분한테 어울리는 감정은 화남입니다. 그리고 이 남자분은 뭔가 컴퓨터를 보면서 굉장히 조, 좋은 웃음을 지으, 좋은 표정을 지으며 웃고 있죠. 이 남자분한테 어울리는 감정은 행복함이 되겠죠. 또는 때에 따라서는 즐거움도 맞을 수 있겠어요. 굉장히 즐거운 표정으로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마지막 사진을 보면 무언가를 보고 굉장히 놀란 얼굴이에요. 입이 쩍 벌어질 정도로. 그래서 이 남자 사진에 어울리는 감정은 놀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음 장을 보시면 내가 느끼는 감정을 적을 거예요. 현재 지금 내가 느끼고 있는 감정이나 생각 그리고 느낌, 여기에다가 가장 큰 거에다가 먼저 적어주세요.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을. 그 다음으로 느끼고 있는 감정, 생각은 두 번째로 큰 거. 그리고 제일 제일 적게 느끼고 있는 감정, 생각은 여기 점, 점, 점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써주세요. 그리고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가장 큰 감정은 요 아래로 선을 빼서 무엇 때문에 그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여기다가 한번 써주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오늘은 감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